슈의 부띠끄 오픈. 네, 안녕하세요. 슝밍입니다. 요번에 볼 게임은 슈의 부띠끄 게임입니다. 게임 방법 간단하네요. 방향키를 이용해서 옷을 만든다. 옷에 붙여진 번호는 방향키를 누를 순서이다. 번호에 맞게 순서대로 방향키를 눌러서 옷을 완성한다. 이 순서대로 대자 틀렸죠? 거슬리네요. 옷 나오는 속도를 빠르게 하려면 스페이스바를 누를 것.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고 하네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, 2, 3, 4 1, 2, 3, 4 1, 2, 3, 4. 아직까지는 쉽습니다. 1, 3, 4 1, 3, 4 1, 3, 4 1, 3, 4 1, 3, 4 1, 3, 4 1, 3, 4 1, 3, 4. 시간초가 빨리빨리 가네요, 되게. 1, 2, 3 1, 3 1, 3, 4 1, 3, 4. 틀렸어. 어떡하죠? 라이프 하나 달았으니까 괜찮겠죠? 아직 두 개나 더 남았으니까 신에겐 아직 라이프 두 개가 더 남았습니다. 1, 3 1, 3, 4 5, 6, 7 1, 3, 4 5, 6, 7. 아, 뭐야! 왜, 왜, 왜? 아, 네. 제 생각엔 슈머니 100원을 채워야 성공인 것 같은데 지금 타임이, 네, 시간 안에 100원을 다 못 채워서 지금 실패한 것 같습니다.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분하게, 차분하게라고 했지만 차분하지가 못하다. 큰일 났다. 또 2단계에서 한번 실수할 것 같아요. <laughs> 예언이다. 아, 망설였어. 아직까지는 괜찮은데요. 슈는 포장만 하고 저는 이거 조립하고 이게 뭐람.
아, 이 세 개씩만 나오는 거 너무 좋네요. 아, 성공, 성공, 성공. 두 번 만에 성공했습니다. 네. 완성 옷 판매가 100원이 넘어서 성공했습니다. 다행히 104원이어가지고. 옷 입혀보기. 만든 옷을 슈와 마네킹 예쁘게 입혀보세요. 슈한테도 입힐 수 있나 보네요. 그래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뿌듯하네요. 뿌듯뿌듯. 네, 완성. 슈 부띠끄 하루매상 대성공. 자, 이제 이 만든 옷들을 다 갖다 팔아야지, 룰루. 네, 슈의 부띠끄였습니다. 사실은 이 영상 찍기 전에 연습을 좀 많이 했었는데요. 좀 많이 실수를 해가지고 한 20분가량을 날렸는데 그래도 연습한 덕에 이렇게 두 번 만에 성공해서 뿌듯하네요. 네, 슈의 부티크였습니다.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